라디오 받아쓰기. 재밌게 우리말을 받아쓰기 해봅니다. 학교 다닐 때 추억도 떠올리고 우리말 실력도 쑥쑥 늘리는 시간이에요. 제가 한 문장을 또박또박 말씀드리면 잘 듣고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디오 받아쓰기 오늘 문장은 이겁니다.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이겁니다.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함정 어디에 있는지 아시겠죠? 데면데면 뭘까요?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이 문장 받아쓰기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받을게요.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받아쓰기 문장 정확하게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해서 달콤한 도넛 세트 선물로 드릴게요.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이 문장입니다. 가나다 라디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라디오 받아쓰기 문장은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였습니다. 많은 분들 보내주셨고요. 오늘 문장에서 대합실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대합실은 공항이나 역사 같은 공공시설에서 손님이 기다리면서 머물 수 있도록 마련한 곳을 뜻하는데요. 이 말이 일본어투의 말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순화를 했습니다. 맞이방, 그러니까 뭔가를 맞이하다 할 때 그 맞이방 또는 기다리는 곳이라는 말로 지난 2013년에 발표를 했어요. 일본어투보다는 맞이방, 기다리는 곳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데면데면 하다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친밀감이 없다는 의미로 쓰는데요. 데면데면이라고 할 때 그 대자를 디귿에다가 아, 이로 쓰기가 쉬운데 바른 맞춤법은 디귿에다가 어, 이, 대라는 거, 대 아니고 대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꿨으면 기다리는 곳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이게 바른 문장입니다. 7810님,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데면데면 하더라고. 잘 맞추셨는데 하더라고 이렇게 말하는 투로 쓰셔요. 하, 더, 라, 고. 우리가 그랬구 할 때도 구라고 말하지만 그랬고라고 쓰듯이 하, 더, 라, 고가 맞습니다.
6997님, 박주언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늘만큼 땅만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SG워너비의 노래 신청해 주셨고요. 5434님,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잘 맞춰주셨고요. 7353님, 정답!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처음 문자 보내는데 설렘 폭발하더라고. 김주언 아나운서님! 이렇게 하시고 <laughs> 다시 어머어머 하시더니 잘못 보내셨다고. 죄송해요. 박주언 아나운서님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귀여우셔서 봐드립니다. 제가 물론 성을 바꿨지만 괜찮습니다. 우리 아빠는 박씨니까요. <laughs> 또 6742님, 대면대면 하더라. 대하는 태도가 별로 친근하지 않다. 정확하게 알고 계시군요. 문장도 써주시지. 문장은 안 써주시고 아쉽네요. 1225님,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잘 맞춰주셨고, 9484님도 잘 맞춰주셨고, 7836님, 가나다 제작진들 대면대면하지 않죠? 저희 분위기 어떨 것 같은가요? 저희가 적당한 거리두기가 되는 그런 관계라고 해두죠. 왜냐하면 누군가 엎어져서 막 그런 사람도 없고 다 겉보기엔 멀쩡한데 낯을 가려요. 그래가지고 적당히 막 친한 것 같다 갑자기 안녕하십니까. 출근하면 인사를 이렇게 정중하게 하고 또 막 떠들다가 그럼 가보겠습니다. 이러고 헤어지고 그 정도입니다. <laughs> 우리 4958님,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 대면 하더라고. 잘 맞춰주셨고, 9386님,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디 대면 대면 하더라고. 아, 그랬어? 그렇구만. 아, 그래요. 글씨. 이게 처음 봤는디 이걸 보니까 이제 사투리투로 써주셨기 때문에 땡! 틀렸습니다. <laughs> 3671님, 쭈디 누나 저도 매일매일 청취하고 있어요. 바쁜 시간이라 손가락은 자주 움직이지 못해 미안합니다. 아자아자! 아우, 괜찮습니다. 저희 그 모토가 공부를 열심히 귀를 열어두고 하시면서 될 때 문자를 보내자. 요 정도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리 이하나 구원님께서 비대면 수업과 대면 대면이 어떻게 다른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왠지 농담을 하셨는데 우리가 다큐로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정확히 알려드리면 비대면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비대면, 그러니까 대면하지 않는다. 그런가 하면 대면 대면, 여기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친밀감이 없다라고 대면 대면 할 때는 어이기 때문에 아이의 다른 말입니다. 아이의 다른 말이라는 거. 저희가 너무 너무 또 학술적으로다가 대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알려드릴 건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8238님, 비오는 월요일 시작하면서 주언님 함께합니다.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아유, 저희가 원했던 오답이 왔습니다. 아, 이로 써주셨는데 어, 이가 맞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9414님, 라디오 받아쓰기, 손글씨로 요즘에는 그냥 평시에도 저희가 특별 이벤트를 하지 않아도 평시에도 손글씨로 이렇게 받아쓰기 해주시는 분들이 하루에 몇 분씩은 계신 것 같아요. 라디오 받아쓰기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도너츠 주세요! 라고 <laughs> 문자 주셨고, 9386님, 대면대면한 주언님, 그럼 대면대면한 노래 한번 듣죠? 신청곡 주셨고, 3177님, 비가 오는 듯 아닌 듯 하네요. 남편하고 외근 중입니다. 신나게 들으면서 오전 에너지 영끌. 아, 요런 줄임말도 우리가 사실 쓰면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이제 너무 많이 쓰니까 다 그냥 알아듣는 말이 됐죠. 영혼까지 끌어모으다 할 때 그 영끌, 영끌하고 싶습니다. 서울 패밀리 노래 신청해요. 하셨고, 또 저희 톡으로 주신 분들도 좀 볼게요. 넬르미님, 카나다라 마바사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아, 누가 말을 시켜가지고 잘 못 들었어요. 철수가 뒤에서 장난치고 말을 시켜가지고. 아, 이건 다 철수 탓 틀리셨어요. 아, 이로 쓰셨어야 되는데. 오늘부터 기억해 주시고. 강형님도 반갑습니다. 한국어 배우는 외국인 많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어 외래어 쓸 때 보면 좀 마음이 아프죠. 한글날 있어도 빨간 날 쉬는 날이라고 하는데 그런 안 쉬지 않나요? 요즘에 한글날? 없어졌죠. 아쉽습니다. 한글도 좀 중요하게 여길 겸 쉴 겸 하면 좋은데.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대면대면이 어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정원님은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우리 쭈아님은 만나면 대면대면 하려나 아니면 친근감이 있으려나. 아, 저 대면대면 합니다. 저는 낯선 그 첫 환경을 좀 힘들어하는 편이에요. 친한 사람한테는 막 장난치고 하는데 그냥 초면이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해서 항상 안 어울리게 낯을 가린다는 그런 얘기를 해드리면서 자, 오늘 당첨되신 분 발표할게요. 오늘 당첨자는 7353님께 저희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대합실에서 처음 봤는데 서로 대면대면 하더라고. 처음 문자 보내는데 설렘 폭발하더라고. 김주언 아나운서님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오! 김주언이라고 해서 선물을 안 주는 그런 쪼잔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을 아유, 쪼잔 써도 되나 모르겠네. 아니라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우리 7353님께 도넛 선물 보내드릴게요. 참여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 저희 퀴즈는 계속되니 항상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